둘. 입김 나오는 거 보죠? <laughs> 원래 처음으로 낚시를 나왔는데, 아, 이렇게 세팅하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맨날 따뜻하게 난로 틀어놓고 빙방만 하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까지 가스번호가 드러났는데 준비를 전혀 안 하고 와가지고 많이 어설퍼요. 일단은 왔으니까 채비 준비부터 살살 해볼게요. 지금 이 텐트는 에스키모 퀵피시 투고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구했어요. 단종된 텐트라 가지고. 자, 바늘은 오너 단단 오십오 센티미터짜리. 여기 수심은 한 십 미터 나온대요. 자, 라인은 합사 일 호가 아니라 <laughs> 영 점 일 호입니다. 영 점 일 호. 합사 영 점 일 호 어디서 구했게요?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바다로 클럽에서 정모 때 다른 분들이 경품으로 영 점 일 호 합사를 받은 거예요. 이 합사를 받아 낚시하는 사람 어떻게 써요? <laughs> 근데 저는 씁니다 하고 이제 제가 그분들한테 얻었죠. 그래서 저는 합사 영 점 일 호 씁니다. 추는 수심이 좀 깊으니까, 엄마야? 추통도 안 가져왔네. 쓸 만큼 구더기는 이렇게 와이캐치 구더기 통에 담을 거예요. 여기다 넣을 거예요. 톱밥이랑 이렇게 톡톡톡톡톡 톱밥이랑 구더기를 분리해 주는 건데, 살살살살살 흔들면은 구더기랑 톱밥이 분리됩니다. 자, 이렇게 되죠. 보이나? 이렇게? 심각한 건 내가 눈이 안 보이는데. 나를 또 오늘 시험에 들게 하는구나. 얘는 그냥 보조 텐트로 제가 그냥 하려고 가끔 따뜻할 때 짬낙 나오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추울 때 나왔어요. 추워 죽겠어. 추가 조금 더 묵어야겠다. 삼 점 오 그램으로 올려야겠네. 일단 짬낚이라도 바닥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쉽게 봤다. 십일 미터. 음. 뭐야, 딴 데 볼 때 입질해 항상. 아우씨, 딴 데 볼까? 또 입질하게? 아씨,
갖고 있나?
있다. 이만큼 큰 게. 아, 첫 빙어. 내가 힘이 하나도 없네. 자, 요 뽕돌거리는 제가 만든 거예요. 요렇게 미니 삼각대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 때나 놓을 수 있으니까 좋다는 아니고 그냥 그저 그래요. <laughs> 아, 추워. 아, 보통 이렇게 춥게 낚시 안 하는데.
갖고 온나?
어, 이번에 손맛 좀 있다. 오, 바닥 바늘에서 빙어. 빙어. 오, 이제 나 잘 나온다. 이제 잘 나온다. 집어됐나 보다. 어, 좀 탄다, 좀 탄다, 좀 탄다. <laughs> 음, 음, 음. 어, 막내 데리고 오기엔 조금 무리가 있다. 춥다.
갖고 온나?
예민할 때는 큰 고패질보다는 살짝살짝 작은 고패질 해줍니다. 예민하니까 힘도 없어. 예민하니까 구더기 자주 정비를 해줄게요. 어, 댕겨갔어. 자, 오늘은 엄청 좁은 텐트에서 잠깐 낚시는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오늘 얼음 탄다는 생각, 어차피 오늘 탐사를 가보려고 했으니까 원래 목적은 준비한 거니까 제가 원하는 곳에, 예전에 방생했던 곳에 빙어가 다시 살고 있을까, 번식을 하고 있을까. 우와. 아, 짬나게라도 바닥은 해야 될 것 같다. 썸네일 이렇게 할까? 추워요? 어떡해, 가스가 얼어붙었어. 아, 내가 이러려고 한 게 빙어 낚시가 아닌데, 따뜻하게 낚시하려고 빙어 낚시한 건데. 아, 늘 하는 얘기지만은 자기 아파트에 택배차 위험하다고 못 들어오게 하던 사람들이, 오토바이 위험하다고 민원 넣는 사람들이 이런 데 와서 잘하자, 좀 잘하자. 드디어 어린이 손님들이 왔구나. 으에. 아빠랑 엄청 많이 잡을 거라고 상상하고 왔지? <laughs> 열 마리 잡으면 많이 잡는다. 지금 한 이십 마리 잡았나? 얼마나 추운지 지금 난로 틀어놨는데 바닥에 얼음이 하나도 안 녹아. 아, 추워요. <laughs> 그렇지, 여름아. <laughs> 뱅글뱅글. 다 빼먹었네. 물 끓는다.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 일단 먼저 배달. 방금 물 부었어요. 오. 아, 따뜻해. 이거라도 안고 있어야겠다. 아, 아, 한 판 하면 라면 끓여 먹으면 되겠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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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씨, 배터리가 다 됐구나. 아, 근데 따뜻한 게 들어가니까 좀 낫긴 낫다. 아, 이거 우리 식구들 보면 깜짝 놀랄 거다 아마. 아, 저 인간 라면 국물을 먹어. <laughs> 슬슬 철수 준비하고 원래 계획했던 대로 이제 일정대로 움직여 볼게요. 그래도 첫 빙어 잡았으니까 됐지 뭐. 욕심 부리지 말자고. 카메라는 여기서 끝. 지금 네 시 반 정도 집어등 켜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하얀 눈이 내리면 겨울이 날 부르네.
게다가 이 년 동안 한 이천 마리, 삼천 마리 정도 방생한 것 같은데, 작년에 엄청 큰 빙어 있는 거 확인하고 알밴 빙어 있는 거 확인하고 작년엔 그냥 묻어뒀거든요.
얼음 위로 발걸음 설레는 맘 품고서 작은 구멍 속의 세상 기다림도 즐거워.
자, 원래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집어등 켜고 해 떨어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빙어들과 춤을 춰 웃음꽃이 피어나.
아, 추워서 차에 좀 들어갔다 나왔는데 걸려 있으려나?
얼음 위 반짝이는 별빛 차가운 바람도 따스해.
아우, 추울 때는 꼼짝도 안 하고 있고요.
모두가 하나 되는 이 순간 우리 꿈이 시작돼.
아, 추운데 다음에 갔다 다시 와야겠어요. 어두울 때 탐색은 해봐야지.
빙어 낚시하며 노래 불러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또.
추억이 가득 찬 하얀 세상 속 손을 잡고 웃음꽃 피울 때 행복이 우리 맘속에 넘쳐요.